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가끔 칠판에 이렇게 분필을 똑바로 해서 쓰는 게 아니라 눕혀가지고 이렇게 칠판을 썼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인생 참 가치. 오늘 제가 붙잡은 한 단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을 붙잡았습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오늘 댁에 가셔서 나에게 각인되어지는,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이 기도 속으로 또 여러분의 삶 속에 잘 한번 적용을 시켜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많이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실제적으로 들은 말씀이 나에게 적용이 되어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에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고민하고 갈등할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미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모든 축복을 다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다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만 하면 되느냐? 끝난 줄 알고 주신 것을 누릴 수 있으면 돼요. 그것을 누리는 방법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 사는 날 동안에 무엇을 더 달라 말라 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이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않는 기도 시스템만, 이것만 잘 가지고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 나의 기도의 시스템, 이것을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고 또 이것을 만드는 한 주간, 또 평생의 응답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서론으로 그냥 작년입니다. 작년에 어떻게 2022년을 좀 준비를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던 중에 무언가 올해와는 좀 작년과는 다른 22년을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 자꾸 이렇게 놓친 부분들이 많고 이런 생각이 이제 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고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않고 이 전도의 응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냥 이제 막연하게 그 생각이 그냥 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하던 중에 제가 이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 기도를 하는데 기도 응답이 와도 언제 왔는지 어떻게 왔는지 내가 사실적으로 모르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제는 기도를 하고 기도가 어떻게 나에게 응답되어졌는지를 내가 한번 기록을 해보자. 이제 보통은 우리가 기도 수첩에 이제 기도 제목을 쓰고 이렇게 이제 하는데, 이게 한 달 지나면은 그냥 또 이렇게 보기가 어렵잖아요. 저 경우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1년에 같이 좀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던 중에 이제 제가 이게 받은 뭐 여러 가지 책들이 있습니다. 이게 노트들이 있는데, 이 노트들을 좀 활용해 가지고 한번 해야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노트 한 권을 이 신도리코에서 이제 우리 교회에서 쓰고 있으니까 이 노트를 이제 준 겁니다. 그럼 매년 우리가 안 썼는데 이 노트를 한번 펴봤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펴보니까 이제 이 양 페이지에 이 4일 정도를 쓸 수 있는 이 무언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저 기도를 썼습니다. 그래서 지난 1월부터 이번 2월까지 내가 무엇을 기도했는가, 그걸 또 매일 쓰진 않고 생각날 때 하고 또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으면은 기도 노트에 기록을 했습니다. 뭐 1월, 2월 1일, 2월 1일 보면은 어머니를 위해서 제가 기도한 내용들이 있고요. 2월 2일에는 우리 집의 3번을 위해서 기도한 <laughs> 내용들이 있고, 그다음에 쭉 이렇게 제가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또 2월 8일에는 우리 교회 센터 렘넌트를 두고 기도를 했고, 뭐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이제 기도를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뭘 했는가 하면은 이거 내 욕심으로 기도하는 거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기도할 때 지속할 수 있도록 뭐를 하면 좋겠는가. 그러다 보니까 말씀을 붙잡아야 되겠다. 요 기도 제목에 대한 말씀을 붙잡아야 되겠다 해서 기도 노트에 기도 제목을 쓰고 또 떠오르는 이 말씀이나 또는 이제 강단 메시지에서 나오는 말씀 중에 연결되어진 것 있으면은 그 기도 제목에 말씀을 그 옆에다가 기도 제목을 쓰고 그 옆에다가 이제 말씀을 또 기록을 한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가 느낀 게 뭐냐면은 이 기도 제목을 쓰고 나니까 이 기도가 어떻게 응답되어졌는가를 보지 않습니까? 이 보면서 제가 이번 2월까지 하나님은 늘 그렇게 하셨는데 제가 이제 좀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우리 모든 기도에 100% 응답하신다. 근데 응답하시는데 이 응답하시는 여정이 있다는 거예요. 응답의 여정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가 계속 기도하고 있는 기도 제목들이 있고요. 똑같은 기도인데 이게 지금 차츰차츰 이루어지는 기도가 있고 즉시 응답되어지는 그 기도의 제목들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은 뭐 1월 13일에 제가 이 기도한 기도 내용이 있는데 저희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이제 이게 응답이 오면은 1월 31일에 이제 그 응답을 이제 확인을 한 것을 이제 화살표로 해가지고 제가 어떤 기도 제목을 적으면은 이걸 두고 이제 매번 보고 기도하다가 이 응답이 왔다 그러면은 그 응답이 확인되어지면은 그 날짜를 가지고 기록을 해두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떤 거는 기도를 했는데 이게 지금 계속 여정 중에 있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제 개인적인 것이긴 한데 제가 작년에 제 개인적으로 이런 게 좀 필요하다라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1월 19일에 그때는 생각만 했는데 1월 19일 수요일에는 하나님 제게 이런 것이 좀 필요합니다라고 기도 제목을 기록을 해뒀습니다. 근데 이제 1월 28일 금요일에 그 문제가 이렇게 해결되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여정 속에 있는 부분이 2월 2일 수요일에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해결 방안을 두고 기도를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걸 해결해 나가시느냐, 그 여정을 이렇게 적어보니까 기도를 했는데 2월 4일 금요일에 이 기도를 하는 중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그 응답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옆에 2월 4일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것일 것이다 라고 이제 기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됐으니까 계속 이제 기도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2월 7일 월요일에 뜻하지 않게 그 해결 방안에 대한 한 부분이 그냥 대화 속에서 딱 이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2월 7일 요 기도 제목에서 또 줄을 그어서 2월 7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이렇게 적어두고, 그리고 지난 주간에 이제 여기에 대한 확정이 딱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뭘 느끼는가 하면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되어지고 기도에는 여정이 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기도의 그 응답은 오고 있구나. 기도 응답이 지금 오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는 일주일, 어떤 경우는 3일, 4일 이렇게 해서 아무런 어떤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가만히 보니까 기도 응답이 내가 한번 기도했던 거는 응답이 계속 오고 있는 겁니다. 언제 이 응답이 오고 있느냐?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우리에게 응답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무슨 기도를 했는지 한번 기록을 해보시고, 그리고 이 기도가 어떻게 나에게 응답되어지는지 응답의 여정을 한번 기록을 해보시고요. 또 응답되었다면은 언제 어떻게 응답되었는지를 한번 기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기록을 한 사람이 조지 뮬러입니다. 그 조지 뮬러는 이 5만 번 이상의 기도응답을 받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는 자기가 무슨 기도를 했는지 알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는지를 기록을 해뒀습니다. 그 기록이 지금 우리 전 세계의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꼭 마음속에 기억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요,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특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의 축복과 기도의 특권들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기도하는 우리에게 응답을 약속하셨습니다.
제가 기도 노트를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한 배경이 뭐냐면은, 이제 기도라는 부분을 쭉 생각을 하는 중에 기도에 관한 성구들이 떠오르잖아요. 그 성구들을 묵상하는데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셨구나. 그리고 기도에 대한 응답을 약속을 하셨구나. 여기 이제 발견되어진 거예요. 아, 그렇다면은 내가 한번 기도 응답을 내가 어떻게 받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기도에 대한 응답을 하고 계시는지를 한번 기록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분명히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 33장, 예레미야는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감옥에서 복음 전할 일이 없죠. 뭐 할 일이 없죠. 그런데 그 감옥 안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하신 말씀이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 명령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신약 시대에도 뭐 많은 말씀이 있지만은 몇 가지만 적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내가 행하리라. 우리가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고 기도하면은 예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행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이죠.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여러분, 우리에게 염려되는 일, 걱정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때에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뭐냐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염려거리가 있는데 염려하지 말라. 대신 이 모든 것을 기도와 간구로, 기도나 간구나 같은 말입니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라는 명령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9절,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명령입니다. 그러면 구할 때에 주실 것이요, 찾을 때에 찾아낼 것이요, 두드릴 때에 열릴 것이다. 명령하시고 약속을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주문이 아닙니다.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최고의 특권이요, 우리에게 주신 큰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반드시 마음속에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속기 쉬운 게 뭐냐면은 기도하면서 우리는 현실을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하는데 현실을 보고 나를 보니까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기도하다가 자꾸 낙심하고 포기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우리는 현실을 보면서 그 너머에 있는 영적 사실을 봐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기도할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이것을 늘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들이 잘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은 반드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성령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초대교회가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을 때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2장 1절에 47절 초대교회의 어마어마한 역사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기도할 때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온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어지는 큰 역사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게 기도할 때 일어나는 영적인 사실이라는 거예요. 또한 기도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이 결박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고린도 후서 4장 4절에 이 흑암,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한다는 겁니다. 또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끔 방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전도하려면 뭘 해야 됩니까? 여러분, 가정 가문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전도하려면은 우리 교회가 올바른 복음 붙잡고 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의 흑암 세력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 흑암이 결박되어지는데 마태복음 12장 28절에서 29절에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흑암세를 결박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나는 할 수 없지만 그 기도를 이루는 천군 천사를 하나님께서는 동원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03편 20절에서 22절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때에, 우리가 언약을 붙잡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을 지키는 히브리서 1장 14절의 그 천사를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전도의 모임 이후에 언약을 붙잡고 중보 기도를 하는 그 기도의 모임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구역 예배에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그 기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마어마한 성령의 역사와 흑암의 결박과 천사의 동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당연히 내가 기도하고 있는 모든 것의 응답은 오고 있는 거예요. 자꾸 우리는 응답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응답은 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기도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또한 기억해야 될 부분은, 아니 하나님의 이 응답은 언제 어떻게 오느냐, 이것을 우리 마음속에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한번 다 그런 체험이 있는데 어떻게 기도 응답을 받았느냐라고 물어보면 다 지나간 것이라서 기도는 했는데 응답은 왔는데 뭐 어떻게 왔는지 잘 간증하기가 포럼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 한 해에는 한번 여러분이 기도 수첩에 한번 시험 삼아 여러분 한번 써보시든지, 아니면은 1년치 또는 이제 여러분이 아무런 노트나 가지고 여러분이 한번 기록을 해서 우리 자녀에게 남겨줄 게 뭘까? 오늘 우리 예배 전에 우리 김동민 집사님이 늘 찬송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우리가 찬양을 부르는데, 오늘 제가 그 찬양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많은 찬양의 신앙인들이, 그리고 우리와 똑같은 신앙인인데 나는 우리 후손들에게 뭐를 남길까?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가문에 남길 수 있는 가문 찬양을 한번 남기면 어떨까? 내 신앙 고백으로 이 류 목사님께서 늘 WRC 주제곡을 남기는 것처럼 뭐 매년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지만은 내 살아온 인생과 모든 것을 좀 잘 정리해서 시로 정리해서 우리 가문에 좀 남길 수 있는 찬양을 남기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처럼 우리가 자녀에게 무엇을 남겨줘야 할 것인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다라는 이 사실만 정확하게 전달되어진다면 우리는 최고로 성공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하나님은 즉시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또 그러나 나에게는 그런 응답이 안 오던데요. 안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중에 우리 기도에 응답을 주십니다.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에 나중에 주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 있습니다. 아니, 내가 기도를 했는데 내가 원하는 것은 안 주시고 다른 것을 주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것 또는 더 좋은 것, 하나님은 100% 우리에게 응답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지만은 하나님은 전 세계 모든 것을 보시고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맞지 않다고 해서 응답이 안 오는 게 아니에요. 내 시간표에 응답이 안 왔다고 해서 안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하나님은 100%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도에는 무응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 결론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실 때까지 내가 정말 가정과 가문을 살리는 또 지역을 살리는 복음 증인의 응답을 누릴 때까지 우리가 뭘 하면 됩니까? 지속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가만히 살펴보면은 이 성경에 응답받은 모든 인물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기도의 시스템이 있었어요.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은 자기 집에서 하루 3번 기도하는 자기 시스템이 있었다는 거예요. 또한 다윗도 시편에 보면은 시편 5편, 시편 7편, 또 23편 이런 여기에 보면은 이 다윗도 시편 5편 3절, 17편 3절, 23편 1절과 6절에 아침에, 밤에 그리고 목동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스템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6장 18절에 아예 바울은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자기 나름의 방법을 가지고 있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는 어떤 기도의 시스템을 가질 것인가? 이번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도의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나의 기도 시간은 어떻게 할 것인가? 정한 것과 정하지 않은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나의 기도 장소는 어디로 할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차 안에서도 기도할 수 있고 어디에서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시스템을 정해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나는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기도의 방법. 나는 이 호흡을 하면서 하는 것이 좋다. 또 나는 운동하면서 하는 것이 좋다. 나는 찬양을 들으면서 하는 것이 좋다. 나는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이 좋다. 각자의 나름대로의 이 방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만큼 내가 집중할 수 있느냐 하는 이 부분이죠. 그리고 어느 만큼 내가 지속할 수 있느냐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나는 어떤 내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것인가, 이 기도의 내용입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나의 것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강단 메시지를 붙잡고 기도하시든, 또는 나는 본부 메시지, 조금 더 여유가 되어지면 기도수첩 메시지, 또 교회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것 등등 이러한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도의 전체의 흐름을 탈 수 있도록 나의 기도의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것이 되어지면은 그때부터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나는 기도했는데 빌립보 4장 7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그럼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이다. 이 말이 뭡니까? 기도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면은 내게 어떤 문제, 어떤 사건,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거기에 내가 영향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미 다 끝났는데 자꾸 영향받으니까 우리가 흔들리고 좌절하고 쓰러지는 것이지, 영향 안 받으면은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우리에게 온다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가지고 나의 기도 시스템을 꼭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셨사오니 이제 이것을 누리는 나의 기도 시스템을 갖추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